열 번째 지지옥션배가 열리고 있습니다. 신사대 숙녀 연승대항전, 오늘 대국은 이상훈 구단 대 최정 육 단의 대국입니다. 아, 흐름이 자꾸 이제 엎치락 뒤치락 어지럽게 <laughs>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너무 재밌어서 정말 말을 잇지 못하겠네요. 여기를 이제 끊고 단수 치니까 늘었어요. 사실 이 민수로 여기를 호구를 치면 이 석점은 살릴 수가 있는데요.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이렇게 밀리고 근데 여기를 연결하게 되면 이거는 백이 재미가 없죠.
아.
그래서 최정 선수가 칼을 뽑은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제 차단은 됐습니다.
네.
이곳은 뭐 끊어봐야 이쪽으로 이어주기 때문에 여기는 차단이 안 되는데요. 예, 그쪽 두드리는 수가 상당히 유력한 거죠. 젖히면 이쪽 끊고 늘어서 백이 걸립니다. 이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백이 둔다면 글쎄요, 정말 이런 수 <laughs> 네, 해설하기도 쑥스럽네요.
<laughs> 예, 반대쪽으로.
이렇게도 둘 수 있는데 차마 그렇게 못 두고요.
네.
이어서 뒀고요. 여기는 뭐 흑이 최대한 나중에 더 깎을 수 있겠지만 일단 지금 분위기상 여기 끊기면 또 싸발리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를 늘고 이런 식으로 받는다고 보겠습니다. 참 이 어깨 짚은 수 어떡하나요? 예, 이 팩, 이 대마 팩감으로 썼는데 이렇게 들어갔으니
마지막 하나, 둘,
네.
이게 굉장히 억울한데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이러고 개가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흑도 여기에 투자를 하면서 백이 뭐 사활 자체로는 굉장히 두터운 자리긴 하지만 이쪽 사활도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지금 최정 선수가 여기 뛰어 들어갔죠. 이쪽을 이렇게 지킬 수 있는 여유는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흑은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깊게 이렇게 백을 추궁해 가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곳은 맛이 워낙 나빠서요. 일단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바둑이 너무 어렵고 또
음.
마지막 하나,
재밌네요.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백돌들이 일자로 쭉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인데요. 물론 철벽처럼 튼튼하긴 한데 안형을 갖추고 있진 않아요.
근데 일단 흑의 입장에서는 대마라고 또 <laughs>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적어도 백이 두터운 말이다라고는 못 볼 것 같습니다.
음.